BMW i5 xDrive 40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. 바로 뒷바퀴가 후륜 조향이 된다는 것인데요. 바로 이 메리노 가죽으로 적용된 실내 시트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. 제가 아마도 리본이 전국에서 제일 클걸요? 진짜 제일 커요.
과정이 너무 좋았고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십니까? 월간 BMW 임채훈입니다. 여러분들 가장 많이 찾으시는 이 5 시리즈의 컬러 중 하나인 이 카본 블랙 색깔이 입혀져 있는 BMW i5 xDrive 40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. 이 Xdrive 차량이 사실 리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텐데, 기존의 eDrive 후륜 모델과 다른 점 몇 가지 있는데 이 부분들 뭐가 다른 건지 간단하게 짚어가도록 하고요. 다른 영상들, 저희 전기차 i5 출고 영상들 보시면서 여러분들 더 많은 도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이번에 나온 i5 xDrive 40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저희가 3월부터 새롭게 판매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사실 작년부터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고 사전 예약이나 이런 걸 진행을 했었는데 결국엔 3월부터 실제로 출시를 했고요. 물량 자체가 이 후륜인 eDrive 모델보다 사륜 모델이 지난달에 많이 들어왔던 터라 많은 분들이 eDrive가 좀 기다리실 거를 염려해서 이 사륜으로 많이 갈아타시기도 하셨고, 이 사륜 구동의 안전성이죠. 네 바퀴 굴림, 이거를 통해서 기존에 또 후륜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셨던 분들이 또 이 사륜 모델을 또 구입을 하셨습니다. 또한 이 사륜 모델의 아주 큰 장점은 바로 뒷바퀴가 후륜 조향이 된다는 것인데요. 후륜 조향으로 됨으로써 이 코너라든가 이 차선 변경 시에 굉장한 큰 이점을 주고 있다는 게 다른 점입니다. 이 i5 차량의 이 메리노 가죽 시트를 굉장히 좋아하시던 분들이 많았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나왔던 이 사륜 구동 모델이 24년식이기 때문에 바로 이 메리노 가죽으로 적용된 실내 시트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, 이 부분이 바로 많은 분들이 24년식 i5 사륜 모델을 선택하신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이번 사륜 모델이 나오면서 이 프로 등급의 모델까지 같이 나왔습니다. 사실 이 Xdrive 40 MSP의 가격은 1억 300만 원, 프로 모델의 가격은 불과 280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만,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이 후륜에서 가격을 up하는 거기 때문에 이 프로까지는 조금 부담스럽고 고객님처럼 일반 모델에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또 3월 달에 출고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분명히 이 i5 xDrive 40 모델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일반적으로 i5의 다른 옵션 변경 없이 4륜만 있었다면 특히나 수도권에서 굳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, 이 후륜 조향이라든가 오히려 25년식에서 못 구하는 메리노 가죽 시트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 한번 고려해 봐 주시고 25년식이랑 비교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구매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우선 보시면 가장 먼저 역시나 여러분들 아시죠? 다 포인트들 뭐가 다른 거? 뭐지? MSP라고 했는데 왜 그릴 색깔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느냐? 현재 이 그릴은 원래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이 크롬 라인의 그릴이었습니다. 하지만 고객님께서 전면부 쪽에 꽤 많은 투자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릴 같은 경우도 검정색으로 wrapping을 했고요. 고객님께서는 이 고속 주행이 조금 많으신 분입니다. 전면부 보호를 위해서 이 본닛과 범퍼, 휀다 이 모든 곳에다가 유광 PPF를 작업을 다 하셨습니다. PPF라든가 이런 wrapping들은 이 도장면을 보호하는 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어떠한 스팟이라든가 이런 돌방들이 나왔을 때 그 부분만 케어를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이런 PPF를 통해서 이 도장면을 모두 다 보호하시는 건 역시 여러분 굉장히 큰 도움일 수 있습니다. 프로 모델과 비슷한 느낌을 갖고자 하셨고 또한 이 카본 블랙 컬러와 잘 어울리는 이 그릴 색깔을 갖고 싶어 하셔서 이렇게 wrapping을 하셨습니다. 실제로 옆에서 보면 지난주에 프로 모델을 직접 출고를 했거든요. 은은한 이 보이는 광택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흡사합니다. 거의 흡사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MSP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이 wrapping 하나만으로도 dress-up 효과를 충분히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꼭 제가 아니더라도 담당 영업 직원을 통해서 상담 한번 해보시고 잘 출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행 나오는 이 5 시리즈에는 이 완전 블랙 컬러가 M 스포츠 패키지에는 없습니다. 조금 아쉬운 점이죠. 그러나 그 대안책으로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컬러 이 바로 카본 블랙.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곤색빛을 제 정장처럼 띄는 느낌이고요. 어두운 곳이라든가 음영이 진 곳을 보면은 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여러분들 이 두 가지 색상을 뭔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이 카본 블랙을 고민 한번 해보시고, 이 색깔이 그래도 좀 뭔가 확실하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화이트라든가 브루클린 그레이 등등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제 실내입니다. 사실 실내 같은 경우는 24년식과 5년식 모두 사실 동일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것을 또 보실 수 있다는 점, 물론 프로 모델에는 바우어스 윌킨스라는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고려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실내 인테리어 트림도 이렇게 실버 마감으로 된 hexagon 같은 스타일의 트림이 들어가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보면 여기 센터 fascia 쪽 밑으로 들어오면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이 트레이라든가 컵 홀더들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쪽 센터 콘솔 쪽에도 이 크리스탈 기어 노브나 이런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아름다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고객님께서는 이쪽에 이제 지문이 남거라든가 이런 하이 글로시들을 좀 보호하시기 위해서 역시나 이 실내에 보이시는 이 센터 콘솔부터 이 컵 홀더 이 주변까지 모두 다 PPF 처리를 하셨습니다.
좋죠? 현재 이 메리노 가죽 시트는 5 시리즈 중에서 530i라는 모델에 적용되어 나오는데 25년식 i5에는 아쉽지만 베간자 가죽 시트가 나옵니다. 덕분에 물론 뭐 좀 더 짙은 에스프레소 브라운이라든가 스모크 화이트라는 시트가 선택이 가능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회색과 브라운의 투톤이 되어 있는 메리노 가죽 시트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많은 분들이 그리고 이제 사륜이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좀 짧아지지 않냐라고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WLTP 기준 인증한 주행거리를 보면 실제로 데이터는 일반적인 i5에 비해서 조금 더 적은 것은 사실입니다. 하지만 현재 완충 100%를 기준으로 계기반에 나와 있는 이 총 주행거리는 470m 정도가 되고요. 실제로 여기서 My Mode에서 이 Efficient의 최대 주행 가능 거리를 활성화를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계기반에 나와 있는 실제 총 주행 거리는 518km 정도 주행하실 수 있다고 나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, 이런 것만 봐도 518km 부산 가실 수 있겠죠? 네, 실제로 어떤 유튜버들이 이 전기차 타고 부산 가는 것들에 대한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충분히 잘 효율적으로만 운행하신다고 하면 전혀 부담 없는 주행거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현재 보시는 여러분들 썬팅 좀 궁금하시지 않으시나요? 여러분들 사실 차량에 대한 구매도 그렇지만 이 썬팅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실 텐데 현재 썬팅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이라는 제품으로 진행을 하셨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은은하게 비치는 뭔가 반사 같은 느낌, 그리고 좀 과하지 않은 느낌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선택하시고 이런 바디감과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좋아들 하십니다. 그리고 실제로 봐도 일반적인 국민 농도라고 하는 30에 15 정도 수준으로 작업을 하셨으나 실내도 잘 보이지 않고 또 이 유리에 반사되는 느낌처럼 보이기 때문에 실내 프라이버시 역시 조금 더 강하게 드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꽤 비싸니까 잘 상담하셔서 좋은 가격에 추가금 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i5 24년식 사륜구동 M스포츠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현재 i5 모델 같은 경우는 아주 좋은 프로모션으로 이 8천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하고, 또한 여기에 무제한 충전 카드라든가 홈 충전기 설치 등을 선택하셔서 혜택을 또 받으실 수 있고요. 이 리스라든가 렌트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월납입금 지원이나 이런 것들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이 전기차 꼭 한번 타보시고요. BMW의 전기차는 앞으로도 오래 계속 많이 판매를 할 거고요. 다양한 차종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. BMW의 이 전기 모터로 구동하는 모든 차종들은 회생제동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응식으로 해놓으시고 타면은 gliding도 하고요. 또 앞 차량이 있으면 간격 유지를 스스로 하기 때문에 강한 회생제동을 느끼지 않고 아주 부드러운 일반 내연기관과 비슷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꼭 기회가 되신다면 이 i5가 아니더라도 이 다른 BMW의 전기 차량을 동일하게 시승 한번 해보시고 느껴보시고 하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즐거운 출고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 예, 그릴. 예, 여러분 그릴 하십시오. 이제 딱 여기 엘리베이터 문 열고 딱 돌면, 예, 저희 차
바로.
아, 아, 네, 네.
있으니까 리액션 딱 이렇게. <laughs>
우와.
<laughs> 제가 아마도 리본이 전국에서 제일 클걸요?
아, 그런 것 같아. 원래 이렇게 옆에 막 조그마한 거 사는데 생각보다 더 큰데?
진짜 제일 커요. 조그만 거. 맞아요. 맞아요. 자, 준비. 하나, 둘. 기본적으로 이제 주행 설정과 관련된 것들이 있는데요. 보면 이 드라이브 모드잖아요. 근데 얘를 한번 더 당겨 보시겠어요?
네, 네.
B 모드.
아, 비로.
혹시 전기차 유튜브 같은 거 보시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
네네.
B 모드라고?
네네네.
이 B 모드는 뭐냐면,
원페달 하려고 좀 많이 돼.
맞아요. 전기차들의 특징이 뭐냐면 엑셀을 띄면요, 이 회생제동이 걸려서 갑자기 울컥하는 느낌이 듭니다.
네.
꼭 브레이크를 밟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이 B 모드에 들어가게 되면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근데 그 모드가 왜 있냐면, 내가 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한단 말이죠.
음, 음,
음,
그래서 회생제동이 걸리면서 그거를 전기 에너지로 충전을 해요.
음,
그러면 충전하면 할수록 당연히 더 많은 주행거리가 가겠죠.
음.
그러므로 전비가 좋아지겠죠.
네네.
그러나 이 회생제동이 좋기만 한 건 아닙니다. 아까처럼 울컥하기 때문에 누군가는 굉장히
음,
멀미.
불편할 수 있어요.
네네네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걸 추천드리냐면 일반적인 드라이브 모드에서 적응식 모드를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일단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? 타보셔야 또 주세요.
궁금한 게 반자율 주행할 때 어쨌든 거리를 설정을 하고 가면 알아서 이렇게 멈춰주잖아요.
예, 예. 맞죠. 설정을 해줍니다.
그럼 그거 풀고 싶을 때는 그냥 제가 그 버튼 그대로 다시 눌러서 꺼야 되나요?
아, 반자율을 끄고 싶으실 때, 네, 두 가지입니다.
아니면 네.
하나는 저기 왼쪽에 on off, 맞아요. 그 버튼을 누르시면 꺼지고요. 혹은 브레이크를 한 번만 살짝 밟아도 꺼집니다.
아,
바로.
아,
또 궁금하신 거. 아마 주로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아마 궁금하신 게 있으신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저는 근데 딱 이 정도로만 써봐서.
<laughs> 길게 계시면 안 되고요. 싹 썼다가 싹 빼야 됩니다. 좋아요. 와보세요. 됐어요. 믿으세요.
아, 바로가 아니라
조금 걸리긴
<laughs> 믿으세요.
조금 텀이
하지만,
예.
있구나.
기본적으로 쓰실 만한 용품들 다 안에 있으니까 그거
아, 네. 감사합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쓰시면 되고요.
이게 하단에도 있나요?
그렇게 봐주시면 돼요. 지금 얘는 예, 쓸 수 있습니다.
있던 것 같긴 한데.
그래서 이렇게 축하드리고요.
아, 있구나.
네.
안전하게 타십시오.
아, 네네.
아,
예.
아, 정말 차량 준비 잘 해주셔서 너무
너무
네.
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인터뷰 해주신다 그랬는데.
아, 네.
한번 나와봐.
<laughs> 자, 어떠세요? 뭐 임채훈 딜러 어떻습니까?
아, 네네. 일단은 저희 팀장님 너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인상부터 너무 선하셔가지고 거기서부터 일단 믿음이 왔고요. 근데 당연히 인상뿐만 아니라 이런 프로모션이나 여러 가지 안내해 주시는 것도 너무 진짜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 잘해주시고 혜택도 잘 주시는 편이셔가지고 저는 진짜 믿고 맡길 수 있게 되었고 너무 지금 결과도 너무 만족하고 항상 과정이 너무 좋았고 감사합니다. 네.
네, 저도.
많이 많이 강추입니다. <laughs> 네네.
<laughs> 예.
아, 저 팀장님 이거 까먹길래 혹시 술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약소하지만 네, 맛있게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하죠.
네, 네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내랑 잘 먹을게요.
아, 네네.
예. 아, 네, 열지 마세요. 열지 마. 열지 마요. <laughs> 예, 들어가십시오.
가겠습니다. 네.
예. 아, 출고 축하드립니다. 아, 이쁘다. <laughs> 출고 마쳤습니다. 고객님 또 선물까지 주셔갖고 너무 감사한데 잘 마시겠습니다. 고객님 출고 과정에서 저랑 되게 기분 좋게 하셨거든요. 마음에 만족하시는 것도 많았고 저랑 대화도 되게 많이 했고 차 기다리시는 동안 되게 많이 설레하시는 게 제가 느껴져 갖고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또 저 믿고 해주신다고 송도에서 여기까지 오시고 하신 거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드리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많이 주십시오. 제가 도움 많이 드리겠습니다. i5 전기차 꼭 한번 시승이나 후기 같은 것들 보시고 이 가솔린보다 더 좋은 점들 많으니까 꼭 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i5 xDrive 40 M 스포츠 패키지 출고를 마쳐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, 고객님. <laughs> 네, 일단 가기 전에 하이패스 등록부터 하나 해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.